두바이쫀득쿠키 만들겠습니다. 재료들 다 샀으니까 만들어볼까요?
만들어 봅시다.
만들어봅시다.
<laughs> 일단 카다이프에다가 피스타치오 섞어줄게요.
이거
그거는 이따가.
마지막에는 이걸 뿌립니다.
응, 맞아. 카다이프. 이안아, 이게 바삭바삭 소리 나는 거거든? 한번 먹어볼래, 그냥?
네.
무슨 맛인지? 어때?
진짜 바삭해.
맛있어?
네, 맛없진 않네. 과자 맛이야.
어, 그러게. 이거 괜찮네?
응.
이거 무슨 맛이지?
진짜 좀 괜찮네. 맛이 좀 괜찮네. 진짜 맛이 좀 괜찮네.
약간 과자 태운 맛. 딱 그 맛이다.
응.
여기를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 피스타치오. 이게 크런치랑 스무스 있는데 저희는 스무스를 했어요. 이거 왜 이렇게 안 열리냐? <laughs> 이게 맛있어?
응.
이게 속에 들어가는 거야. 아이고. 이렇게 살짝 굳어져 있는데?
처음 먹어.
근데 이게 섞이는 게 맞냐?
엄마.
너무 덩어리가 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동그라미로 하고 이걸 뿌리면 되죠?
응. 일단 마시멜로도 녹여야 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꾸덕하지?
네.
비벼지지가 않는데. 장갑을 끼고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뭉쳐야 되거든, 어차피 이거를 동그랗게. 이게 너무 꾸덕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뭉쳐줘야.
응. 뿌띠뿌띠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꾸덕해?
하나, 둘, 셋.
지금 이 정도 나왔는데 3, 4, 5, 6, 7, 8, 9, 9개. 한번
뿌려야 맛있죠.
이거 맛있다.
이거 뿌려야 두바이쫀득쿠키 맛이 난다고. 저도 먹어볼게.
아니, 야, 만든 거 먹으면 어떡해. 부셔진 거 먹어야지, 야, 나.
왜?
야, 잘 만든 거는 그거 초콜릿 덮어야지. 어때?
맛있어.
맛있지?
응. 초코맛.
응. 이어서 다시 더 만들어 볼게요. 지금은 너무 적어.
A few moments later.
이거 벌써 한 통이 다 비워졌어요. 지금 3, 4, 5, 6, 7, 8, 9, 10, 11, 12, 13, 15개? 이 사이즈 기준으로 15개밖에 못 만듭니다. 아, 이게 사람들이 안 내는 이유가 있네.
빨리.
이거 하나만 해도 12불인가 했거든요? 이제 이거를 냉동실에 10분 정도 넣어주고 그 사이에 마시멜로를 녹일 거예요. 미안해, 이게 마지막이다.
우리 준비?
아니, 마시멜로 녹여야지. 자꾸 이건 부셔지네. 이건 그냥 먹을까?
아니.
자꾸 부셔져. 마시멜로를
마시멜로는 먼저 녹여야 된다고 했지. 이걸 후라이팬으로.
약한 불에. 버터를 먼저, 버터는 이 정도면 되나?
버터는 이 정도?
버터를 이 정도.
버터. 이제 해요.
기다려봐. 아직. 마시멜로도 넣어야 되거든?
마시멜로 몇 개 넣을까, 이안아?
한
아, 근데
7개?
이거 그냥 맛이 아니고 이거 무슨
그거 일단은 그러면 7개.
베리 냄새가 나는데? 7개?
네.
이안이가 하나씩 넣어볼래?
네.
잠시만, 좀 녹이고. 넣어봐.
잠깐만. 하나, 둘, 셋,
완전 말랑해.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8.
한 10개 넣어야 될 것 같아.
10개 제가 넣을게요.
4개 더 넣자, 11개.
하나, 둘, 셋, 넷.
녹기 시작했어. 이게 잘 들러붙는다고 했거든요.
나는 왔대.
약한 불에 이렇게 살짝씩 녹여주는 겁니다. 얘 한번 만져봐, 이거. 완전 푹신푹신 거려.
네, 이거 솜사탕, 이거 베고 자고 싶다.
<laughs> 이안이 베개 같지?
네, 저 베개
그거 카바 벗긴 거. 한번 먹어봐도 돼.
네.
먹어봐. 약간 딸기 냄새가 나는데? 맛있어?
네.
진짜? 근데 이거 좀 너무 오래 걸리네. 불을 좀 세게 해볼까? 그만 뒤적거려보자. 녹이고 있어요.
어떻게 될까요?
이게 쫀득쫀득하게 떡처럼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따가, 이안아!
네.
초코 가루 준비해야겠다. 조금 이따가.
이거 초코가루 또 제가 뿌릴게요.
그래. 잠시만, 이거 분유. 분유 준비. 분유는 한 숟가락 정도 넣으면 돼. 아, 이따 넣어야 되나? 녹기 시작했다. 녹고 있다. 어때? 진짜 녹고 있지?
응.
양이 이 정도로 될까? 좀 더 넣을까? 어떨까? 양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녹았다. 이건 하나 녹았다, 이하나. 보이지?
네, 다른 것도 좀 녹았어.
응.
초코가루 준비.
숟가락 준비 됐지? 엄마 넣으라고 하면 바로 넣어.
네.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잠시만. 이거 줄여야겠다.
왜?
탈 것 같아. 야, 조심해. 야, 냄새. 냄새 난다이. 냄새 난다이, 냄새 난다이.
저 안 넘어져도 다행이다.
응, 조심해. 양이 좀 적은데? 그치?
네, 다 녹았어. 한 개는 더 줘요. 한 개는 더 줘라니까.
왜, 너 먹게?
맛있는데. 으아.
아, 왜 이렇게 안 녹아?
엄마, 저 잠깐만. 잠깐만.
아, 한 개만 했어. 하얀색으로만 할 걸 그랬나 보다.
불나면 안 되는데. 맞죠?
분유는 한 스푼 정도 넣고. 얘는 이제 가루 넣어. 초코가루.
잠깐만.
끈적거린다.
잠깐만. 불나면 안 되는데.
하나만 넣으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얘는 얼른 넣어.
왜?
지금 다 들러붙고 있어.
이거 해줘.
자, 얘나 얼른 넣어 지금. 안 흘리게 잘 넣어.
네.
다 넣어, 다.
네, 더 있어.
아우, 왜 이렇게 찐득거리냐 이거.
어딨어?
없어 이제?
아니, 이거 좀 있긴 한데 지금은 잘은 안 나오네.
더 있는데. 근데 잘은 안 나와.
연아, 그거 하나 더.
왜? 저거 뿌릴게요, 저도.
자, 확 넣어. 확.
확 넣었나? 거의 또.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아우, 엄청 찐득거린다.
막 이거 다 했어요, 이거는.
잘했어.
이것도. 두바이쫀득쿠키 제발.
될까?
될까?
와, 이거 봐. 대박. 뜨거, 진짜 끈적거려.
이거 버려?
응. 그거 쓰레기니까. 야.
진짜 불 안 났다니까 다행이다.
이현아, 이거 봐.
불 안 났다니까 다행이다.
어. 색깔이 좀 연하게 나온 것 같다. 아, 팔 아파. 이거 죽기 전에. 야야, 비켜봐, 비켜봐. 냉동실에서 꺼냈어야 되는데. 괜찮아.
아직 녹았진 않았죠?
응?
아직 녹았진 않았죠?
응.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 뜨거워. 아, 뜨거, 뜨거. 이걸로 이렇게 감싸는 거 아니야? 아유!
왜?
만들었다, 하나. 근데 이 비주얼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이렇게 그냥 말아주겠어.
엄마, 두바이쫀득쿠키 사진 봐. 유튜브에서 사진.
아니, 근데 이렇게 그냥 맘대로 할래. 아, 뜨거워!
대충 만들어. 그냥 대충 만들어.
<laughs> 대충 만들어?
응, 그냥 대충.
이렇게 해서 씌워주는 거지.
굽기 전에 얼른 이렇게 해줘. 이 정도.
마시멜로 더 가져올까?
아니, 지금 이걸 또 녹여야 되는데. 우와, 이렇게 됐어. 얜 이거 먹어볼래?
네.
마시멜로 얇게 핀 거. 엄청 달겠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엄마가 비켜봐.
먹어봐.
응, 굳었네. 그래, 근데 아직은 찐데.
맛있어? 아니 뭐야, 파우더 뿌리면 끝.
하나, 둘, 셋, 끝!
이거는 보관을 해놔야겠어.
하나 더. 녹여서 끝!
이걸로 뿌리겠습니다.
왜? 이거 먹어볼게요.
아니 아니, 먹지 마! 아직 안 됐어.
이거 눈사람!
아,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지는 거 같지? 빨리 먹어야겠다. 아니, 원래 이렇게 딱딱해지는 거 맞냐고.
제가 한번 네.
먹어봐. 잠시만.
아.
먹어봐, 먹어봐. 맛있어?
쫀득쫀득해서.
너무 쫀득해? 아, 왜 엿같이 됐지?
맛있어?
를 가져왔어.
먹어봐.
먹을 수 있는 거 맞아? 그래. 식감이 별로야. 그래.
이게 아니겠지?
이거 노인이 먹으면 이빨 바로 빨개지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아니겠지? 아니, 되게 쫀득쫀득하게 나와야 되는데 뭐가 잘못됐나 봐.
돌이야, 돌. 돌 아니 엿이야, 엿.
그러니까 엿 같아. 말 그대로 엿 같아.
지금 어린이 그 나이 먹은 사람 보면 이빨 다 빨개졌는데 지금?
뭔가 잘못됐어. 버터를 너무 많이, 너무 조금 했나?
그냥 겉에 감싸고 있는 거 하지 마. 안이 더 낫다.
응. 원래 그 겉에가 포인트인데.
그냥 그 안에 있는 걸 초콜릿 코팅을 해. Dubai 초콜릿처럼. 그게 훨씬 낫네.
10점 만점에 몇 점이야?
내용물은 8점 줄게요. 겉에는 2점 주겠습니다. 그래서 5점이요. 겉에는 2점도 아까워요. 지금 보니까 1점이요. 4.5점. 내용물은 8점입니다. 코팅이 1점이에요. 코팅 그냥 빼는 게 낫겠다. 딱 진짜로 얘기하자면. 뱉어도 돼? 안에 있는 건 다 먹었어.
<laughs>
아, 이거 껍데기밖에 안 남았어 지금 왜?